자, 이차함수 fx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조건이 f의 6-x는 fx다를 만족시킨다. 그럼 이 조건이 의미하는 바를 아셔야 되는데 얘가 6에서 마이너스 x를 한 거랑 fx랑 함수값이 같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6에서 x를 여기서 x만큼을 뺐잖아. 요 거리가 x잖아. 여기서 x만큼 왼쪽으로 온 거랑 여기가 요 길이가 x라고 하자. 요 길이가 x라고 하자. 그러면 어디 여기서 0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금 0부터 6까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0이 있고 여기가 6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0, 2, 6에서 x를 뺀 거랑 fx랑 그러면 x가 요만큼 x를 해봐. 그러면 6에서 만약에 x만큼 온 거랑 요만큼 x라고 해봐. 그러면 얘네 둘이 어때? 함수값이 같단 얘기지. 그럼 x가 요만큼이면 또 x가 요만큼이면 여기 함수값이 같단 얘기지. 아, 그러면 대칭축이 어디란 얘기야? 3이 대칭축이란 얘기죠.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 대칭축이 3이란 뜻이네. 근데 이게 구하기가 힘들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6-x랑 요 안에 있는 숫자를 더해가지고 나누기 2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3이 대칭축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 그림에서 여기가 3일 때가 3, 2, 1일 때가 대칭축이다. 여기가 대칭축이다 라는 거를 일단 구했고요. 그 다음에 0일 때는 음수다. 0일 때는 음수니까 한 이 정도 지나겠지, 음수. 그런데 1일 때는 양수다. 1일 때는 여기 지나겠지. 근데 여기가 대칭축이래. 그러면은 1일 때니까 여기서 두 칸 떨어진 4나 5일 때는 여기가 세 칸 떨어진 6일 때는 음수 여기. 그러면 대칭이면 요렇게 생긴 거라는 거지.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지만 2차 함수가 요렇게 생긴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첫 번째, 위로 볼록하니까 최고차의 계수인 a는 뭐다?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대칭축은 x는 3이다. 그런데 우리가 대칭축의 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거든. 왜 그러냐면 얘를 완전 제곱으로 묶어보면 x의 제곱에 플러스 a분의 b의 x의 절반의 제곱, 절반이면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에 플러스 c죠. 그럼 여기 a에 x제곱 플러스 a분의 b의 x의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에 밖으로 나가면은 마이너스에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에 a를 곱한 거 플러스 c겠죠. 그럼 여기는 a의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 하고 뒤에 뭐라 써져 있겠지. 그러면 여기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대칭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 외워둡니다. 2차 방정식 계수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될 때는 대칭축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점, 이건 기억해 두세요. 그런데 지금 a가 지금 음수야. 그럼 음수 음수 양수 되지. 근데 대칭축이 3이니까 b는 뭐가 돼? 양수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일 때가 양수니까 5일 때도 양수겠지. 대칭이니까. 그러니까 2차 함수는 대칭성이 있다는 것을 잘 아셔야 돼요. 대칭축에 대해서 지금 3이라는 대칭축에서 왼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일 때 함수값이 같을 거 아니냐. 그러면 1일 때도 양수니까 5일 때도 양수겠지. 그러면 여기다가 5를 한번 넣어볼게요. F의 5라는 것은 25의 A 플러스 5B 플러스 C가 뭐다? 양수다. 양변에 25를 나눠볼게요. A 플러스 5분의 1B 플러스 25분의 1C가 25로 나눴으니까 양수니까 0. 어때? B도 성립하는 거죠. 그리고 이 두 실근, 실근은 뭔지 몰라요. 그렇지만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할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나누기 2를 했더니 얼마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 되지. 가운데가 딱 축이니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죠? 6이 나오는 거죠. 따라서 두 실근의 합은 얼마다? 6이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